안녕하세요. 노래인 다육사랑 이복숙입니다. 여기는 용인 남사에 있는 이레 야생화입니다. 이레 야생화의 요 쪽두리꽃, 쪽두리꽃 너무 예쁘죠? 풍접초라고도 하는데 요 쪽두리꽃이 이렇게 예쁘게 아름답고 예쁘게 피었습니다. 얘네들 가격이 3,000원 합니다. 3,000원 합니다. 3,000원. 그리고 여기 꼬리풀도 이렇게 예쁘게 피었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피어 있는데 이 꼬리풀도 3,000원 합니다. 꼬리풀 3,000원. 그리고 이쪽에 용담도 3,000원 합니다. 용담도 꽃이 엄청 예쁘죠? 월동도 잘 되고 이렇게 예쁘고 멋지게 꽃 피는 요 용담 블루색입니다. 3,000원 합니다. 그리고 밀레니엄 벨은 가격이 다른 데 있나? 가격표가 없네. 화분에도 가격표가 없네요. 다른 데 있는가 봐요. 밀레니엄 벨, 슈퍼벨 5,000원씩 합니다. 요 슈퍼벨 5,000원씩 합니다. 그리고 썬빔도 빨간색으로 꽃이 너무 예쁘고 아름다운 아이죠. 썬빔도 이렇게 3,000원씩 합니다. 벌이, 아이고, 날아가 버렸네. 썬빔도 이렇게 예쁘고 아름답습니다. 3,000원씩 합니다. 썬빔. 그리고 요 천일홍도 3,000원씩 할 거예요. 흰색이랑 여기 핑크색이 또 들어왔네요. 먼저는 흰색하고 빨간색만 있었는데 요 핑크색 3,000원씩 합니다. 이쪽에 흰색도 또 들어왔네요. 그리고 요 낑꾸따로 요 아주 새로 또 입고됐네요. 이렇게 노란 꽃이 예쁘게 피는 낑꾸따로 10,000원씩 합니다.
이렇게 10,000원씩 하는데 예쁘고 아름답게 꽃이 핍니다. 그리고 요 원평소국도 이렇게 꽃이 아주 예쁘게 피는 아이예요. 3,000원씩 합니다. 원평소국 3,000원씩 하죠. 그리고 칼랑코에도 이렇게 색깔별로 다 있어요. 너무 예뻐요. 이렇게 예쁜데 칼랑코에 3,000원씩 합니다. 그리고 페어리스타 6,000원씩 합니다. 페어리스타 6,000원. 또 미니 백일홍도 3,000원 합니다. 미니 백일홍 3,000원. 또 사계소국 아주 색깔이 너무 예쁘죠? 3,000원씩 합니다. 사계소국 3,000원. 그리고 이쪽에도 사계소국 3,000원 하죠. 이렇게 3,000원 합니다. 또 이쪽에는 이쁜이 국화 이렇게 예쁘게 피어 있는데 3,000원 합니다. 그리고 사랑초 클라우카 만자노, 클라우카 만자노 3,000원 합니다. 이렇게 노란 꽃이 아주 예쁘게 피는 아이 3,000원씩 합니다. 그리고 요 도화사랑초도 3,000원 합니다. 도화사랑초 3,000원. 또 미니에타 사랑초도 3,000원 합니다. 3,000원 합니다. 그리고 스텔라타 사랑초도 3,000원 합니다. 이렇게 핑크꽃으로 피는 아이죠. 또 프릴 사랑초도 3,000원 합니다. 사랑초는 거의 다 3,000원씩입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네, 노바타 사랑초 3,000원 합니다. 노바타 사랑초 3,000원. 또 여기 목사랑초도 3,000원 합니다. 목사랑초도 3,000원 합니다. 목사랑초도 3,000원.
또 이쪽에는 시트노니 사랑초, 이렇게 연노란색으로 피죠. 연노란색으로 피는데 3,000원 합니다. 또 Autumn Pink 사랑초, 옛날에 바람개비 사랑초하고 비슷하게 생겼는데 3,000원 하죠. 또 폴리필라 레피필라, 폴리필라 레피필라 3,000원씩 합니다. 폴리필라 레피필라. 또 이쪽에 산미구엘라 3,000원 합니다. 바람개비 사랑초 여기 또 있네요. 근데 비슷하게 생겼어요, 잎이. 노랑 바람개비 사랑초 3,000원 합니다. 이렇게 생겼죠. 그리고 또 여기 겹사랑초 3,000원, 겹사랑초 3,000원. 이 아이는 또 이름이 없습니다. 얘도 3,000원 할 거예요, 아마. 그리고 이쪽에 사랑초 4,000원씩 합니다. 4,000원씩 합니다. 사랑초. 사랑초 4,000원씩 합니다. 여긴 신사랑초, 신사랑초도 4,000원. 신사랑초도 4,000원 합니다. 이렇게 신사랑초 너무 예쁘죠? 그리고 이쪽에 손대리아나, 너무 색감이 예쁜 손대리아나, 4,000원씩 합니다. 그리고 이쪽에 송엽국 3,000원. 송엽국도 아주 꽃이 예쁘죠? 그리고 여기 삼강잎 사랑초 3,000원 합니다. 아주 연핑크색으로 너무 예쁘고 아름다운 아이죠. 그리고 황금세덤도 3,000원씩 합니다. 황금세덤 3,000원씩 합니다.
킹꽃다루가 이쪽에도 또 있죠. 얘네들 10,000원씩 합니다. 그리고 난타나 3,000원씩 합니다. 아주 예쁘죠? 그리고 요 페퍼민트 3,000원, 바질도 3,000원, 또 로즈마리도 3,000원, 또 요 애플민트도 3,000원 합니다. 애플민트 3,000원, 또 로즈마리 3,000원, 로즈마리 3,000원, 라벤다도 3,000원. 라벤다는 꽃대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또 레몬밤도 3,000원 합니다. 그리고 체리세이지 3,000원 합니다. 또 공자가스타 가격표가 없네요. 다른 데 있겠죠? 3,000원 정도 하겠죠? <laughs> 가격표가 여기 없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국화도 3,000원씩 합니다. 국화도 3,000원. 그리고 블루세이지 이렇게 예쁘게 피는 아이 블루세이지 3,000원씩 합니다. 블루세이지 꽃이 엄청 예쁘죠? 그리고 분홍 구절초, 구절초 3,000원씩 합니다. 구절초들은 거의 다 3,000원씩 합니다. 여기도 분홍 구절초 3,000원. 또 이 포인세티아 좀 큰 분에 있어요. 큰 분에 있는데 이 아이는 중분이죠. 이렇게 큰 분에 있는데 10,000원씩 합니다. 요 그린색도 10,000원, 빨간색도 10,000원일 거예요 아마. 그리고 요 중분에 있는 포인세티아는 7,000원씩 합니다. 이렇게 7,000원씩 합니다. 그리고 바늘꽃, 요 연핑크, 찐핑크 모두 3,000원씩 합니다. 바늘꽃 3,000원씩 합니다. 바늘꽃 3,000원씩 합니다.
장미꽃 3,000원. 그리고 이쪽에 담배초, 이렇게 담배 불 붙은 것 같죠? <laughs> 3,000원 합니다. 담배초 3,000원. 또 요 뒤에 층꽃도 3,000원 합니다. 퍼플색으로 아주 예쁘죠? 그리고 요 포인세티아, 요 아주 핑크색으로 너무 예쁘고 아름답습니다. 이 아이도 4,000원 합니다. 포인세티아 4,000원. 포인세티아 4,000원. 그리고 추명국, 기본 풀분에 있는데 꽃이 이렇게 피고 지고 합니다. 3,000원 합니다. 꽃이 이렇게 피고 또 이렇게 꽃몽우리도 올라오고 이 아이는 저갑니다. 그런데 3,000원씩 합니다. 그리고 이쪽에 주명국은 화분이 좀 크죠? 15,000원 합니다. 이렇게 꽃이 예쁘고 아름답게 피었죠. 그리고 이 구조초들도 3,000원 정도 하겠죠? 그리고 이쪽에 함박자스민 10,000원씩 합니다. 함박자스민 10,000원씩. 그리고 불로초 중분에 있는데 이렇게 꽃몽우리가 아직 이제 피질 않았어요. 꽃몽우리가 이렇게 나왔는데 얘네들은 중분에 있어서 5,000원씩. 그리고 아메리칸 블루 6,000원 합니다. 그리고 이쪽에 여우꼬리 중분에 있습니다. 중분에 있는데 이렇게 7,000원씩 합니다. 7,000원씩 여우꼬리. 그리고 꽃등강도 5,000원씩 합니다. 꽃등강도 꽃이 계속 피워주는 아이예요. 꽃등강 5,000원씩 합니다. 그리고 샤피니아도 이렇게 예쁘게 계속 꽃을 피워주는 아이인데 3,000원씩 합니다. 3,000원씩. 그리고 용담 중분에 있습니다. 중분에 있는데 이렇게 꽃대가 많이 올라왔죠. 중분에 있는데 8,000원 합니다. 8,000원. 용담 꽃이 너무 예쁘고 월동도 잘 되고 <laughs> 아주 착한 아이죠. 그리고 요 골든 피라밋 노란 꽃이 너무 예쁘고 아름답죠. 8,000원씩 합니다. 중분에 있습니다. 이렇게 중분에 있는데 8,000원 합니다. 8,000원. 그리고 이쪽에 슈퍼벨, 이쪽에 또 있죠. 5,000원씩 합니다. 중분에 있어요. 중분에 있는데 5,000원씩 합니다. 그리고 문빔도 꽃이 아주 예쁜 아이예요. 수큰 코스모스 8,000원씩 합니다. 중분에 있는데 8,000원씩 합니다. 그리고 요 아메리칸 블루 보여드렸죠? 6,000원 합니다. 그리고 요 보라살이 16,000원 합니다. 보라살이 16,000원. 그리고 수큰 코스모스 노란색으로 너무 예쁜 아이 3,000원씩 합니다. 3,000원씩 합니다. 또 요 패랭이들은 다 3,000원씩 하는 것 같아요. 루비 패랭이랑 뭐 패랭이 종류는 다 3,000원씩 합니다. 요 골든 피라밋도 3,000원 합니다. 3,000원씩 합니다. 이쪽에도 또 있죠. 바늘꽃도 5,000원 합니다. 그리고 이쪽에 기본풀 요 3,000원씩 하죠. 골든 피라밋. 그리고 요 바늘꽃. 그리고 이쪽으로는 쫙 그냥 작품을 해서 놓으신 아주 멋진 아이들. <laughs> 멋지게 작품 만들어서 판매도 하십니다. 고양이 비름도 3,000원씩 합니다. 향 등골나물 얘네들도 3,000원씩 합니다. 얘네들도 이렇게 꽃대가 올라옵니다. 그래서 3,000원씩 합니다. 이쪽에 공자가 스타도 7,000원씩 합니다. 공자가 스타 7,000원씩.
휴게라 15,000원씩 합니다. 휴게라 중분에 있는데 15,000원. 또 이쪽에 아이들은 4,000원씩, 휴게라 4,000원씩. 또 요 중분에 있는 아이는 9,000원. 중분에 있는 휴게라는 9,000원. 이쪽에 작은 분에 있는 아이들은 4,000원씩. 그리고 요 백화등 이렇게 행잉으로 해 놓으셨는데 이 아이들은 24,000원 합니다. 백화등 24,000원. 샤프란도 꽃이 계속 피죠. 4,000원씩 합니다. 기본 풀분에 있는 아이는 4,000원. 이 아이는 4,000원, 중분에 있는 아이는 7,000원씩 합니다. 그리고 이쪽에 산호수는 3,000원씩 합니다. 산호수 3,000원. 그리고 찔레들도 이렇게 예쁜 찔레도 있는데 4,000원 합니다. 요 찔레. 색감이 아주 예쁘죠? 4,000원 합니다. 찔레. 여러가지 색깔이 있죠? 그리고 이쪽에 수표별이 또 있죠? <laughs> 수표별이 이쪽에 또 있습니다. 5,000원 중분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페라고늄 7,000원씩 합니다. 페라고늄 7,000원씩 합니다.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합니다. 이렇게 지고 이렇게 또 꽃대가 올라오고 꽃대가 또 다 올라오고 있죠. 풍로초, 겹풍로초 3,000원. 또 헛겹 풍로초도 빨간색, 핑크색 있는데 3,000원씩 합니다. 3,000원씩. 풍로초 3,000원. 그리고 단정화도 5,000원씩 합니다. 단정화도 5,000원씩 합니다. 그리고 장미 7,000원씩 합니다. 7,000원씩 그리고 이쪽에 남천들도 이렇게 크기에 따라서 가격이 다 달라요. 이런 애들은 좀 비싸고, 요 아이는 5,000원, 또 요 아이는 3,000원. 이제 단풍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남천도. 요 아이도 3,000원. 요 아이는 장미는 7,000원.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구근을 판매하십니다. 이렇게 <laughs> 노란 튤립, 핑크 튤립, 빨간 튤립, 흰색, 연핑크 이렇게 해서 1,000원씩입니다. 1,000원씩, <laughs> 1,000원씩. 이쪽에도 이렇게 작품으로 멋있게 해 놓으셨죠. 근데 저쪽에는 많이 없네요. 판매되셨나 봐요. 이쪽에도 많이 있었는데 이렇게 다 판매가 되셨나 봐요. 그리고 이쪽에도 이 무늬담쟁이도 이렇게 멋있게, 이쪽에도 꽃댕강도 이렇게 멋있게 해놓으시고, 그리고 이쪽에도 란타나가 3,000원씩 하죠. 3,000원씩. 그리고 갯모밀도 4,000원 합니다. 갯모밀 4,000원. 이쪽에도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국화도 저기 많이 있고, 이리스번도 있고, 사랑초도 있고, 마삭도, 황제 마삭, 많이 있습니다. 이쪽에도 바늘꽃도 많이 있고, 아주가, 분홍 아주가, 또 미니 아주가, 또 이쪽에 사랑초도 이렇게 많이 갖다 놓으셨고, 바늘꽃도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늘 건강 유의하시고 늘 행복한 날, 웃는 날만 되세요.